Round 1.
궁극의 너희 앞에 섰다.
Fight!
아프면 울부짖어라. 아프면 울부짖어라.
나는 여기에 있다. 나는 여기에 있다.
목숨을 걷어받아들여라.
내 식량이 되어라.
심판의 때가 왔다.
살가죽을 벗겨주지. 물러서라.
번 울부짖어라.
나는 여기에 있다.
아프면 울부짖어라.
자, 나는 여기에 있다.
목숨을 걷어가마.
까지 멸해주마.
개시, 개시. 목숨을 걷어가마.
나는 여기 압도적인 힘이다.
아프면 울부짖어라.
살가죽을 벗겨주지.
심판의 때가 왔다.
무한의 힘이다. 나는 여기에 있다.
두 번 죽여주지. 목숨을 걷어가마.
이것이 고통이다. 나와 함께 지옥에 떨어지자.
울부짖어라.
이것이 고통이다.
물러서라.
살가죽을 벗겨주지.
목숨을 걷어가마.
나는 여기에 있다. 나는 여기에 있다.
울부짖어라. 걷어가마.
두 번 죽여주지. 두 번 죽여주지. 재물이 되어라! 재물이 되어라! 내 식량이 되어라.
울부짖어라.
내 진정한 힘을 보여주겠다.
걷어가마.
나는 여기에 있다. 자, 나는 여기에 있다.
울부짖어라.
개시! 나와 함께 지옥에 떨어지자.
두 번 죽여주지.
이것이 고통이다. 나와 함께 지옥에 떨어지자.
해주마.
고통이다. 자, 네 것이다. 나는 여기에 있다. 이 힘, 너희에게 시험해보지.
Round 2. Fight!
물러서라.
두 번 걷어가마.
죽여주지.
울부짖어라. 죽음을 받아들여라.
나는 여기에 있다. 자, 나는 여기에 있다.
울부짖어라. 두 번 죽여주지.
죽여주지. 두 번 죽여주지.
두 번 죽여주지.
나는 여기에 있다.
물러서라. 울부짖어라. 울부짖어라.
느리군.
심판의 때가 왔다.
느리군. 두 번 죽여주지.
울살이다.
느리군. 자, 압도적인 힘이다.
목숨을 걷어가마.
내 식량이 되어라.
아프면 울부짖어라.
두 번 죽여주지.
아프면 울부짖어라.
나는 여기에 있다.
죽음을 받아들여라.
멸해주마.
번 식량이 되어라.
나는 여기에 있다. 살가죽을 벗겨주지.
목숨을 걷어가마.
나와 함께 식량이 나와
번 지옥에 떨어지자. 지옥에 떨어지자.
이것이 고통이다.
아프면 울부짖어라. 목숨을 걷어가마.
진정한 힘을 보여주겠다. 몰살이다. 식량이 되어라.
개시.
내 힘을 재물이 되어라.
번 아프면 울부짖어라. 심판의 때가 왔다.
내 힘을 재물이 되어라.
나는 여기에 울부짖어라. 죽음을 받아들여라.
무한의 힘이다.
번 죽여주지.
벗겨주지.
받아들여라.
어리석군. 나는 여기에 있다.
개시. 울부짖어라.
느리군. 나와 함께 떨어지자.
번 지옥에
고통이다. 자, 식량이 되어라. 나는 여기에 있다. 내 식량이 되어라.
울부짖어라.
나와 지옥에 떨어지자.
심판의 때가 왔다.
이것이 고통이다. 자, 난 여기에 있다.
목숨을
여기에 압도적인 힘이다. 번 죽여주지.
심판의 때가 왔다.
어리석군.
울부짖어라.
몰살이다.
목숨을 걷어가마.
어리석군. 내 식량이 되어라. 두 번 죽여주지.
나는 여기
여기에 있다. 압도적인 힘이다.
나와 죽여주지.
지옥에 떨어지자. 이것이 고통이다.
아프면 울부짖어라.
내 힘을 재물이 되어라. 물러서라. 이것이 고통이다. 몰살이다. 식량이 되어라.
목숨을 걷어가마.
여기에 있다. 몰살이다.
번 죽여주지. 아프면 울부짖어라.
KO.
준비 운동도 안 되는군. 이 힘을 너희에게 시험해보지.
라운드 3. Fight!
아프면 울부짖어라.
개시!
울부짖어라.
여기에 있다.
죽음을 받아들여라. 걷어가마.
여기에 있다. 내 식량이 되어라. 벗겨주지.
번 죽여주지.
개시!
아프면 울부짖어라. 아프면 울부짖어라.
나는 여기에 있다. 두 번 여기에 있다.
나는 목숨을 걷어가마.
까지 해주마.
죽음을 받아들여라. 심판의 때가 왔다.
압도적인 힘이다. 살가죽을 벗겨주지.
아프면 울부짖어라. 목숨을 걷어가마. 아프면 죽음을 받아들여라.
번 죽여주지. 나는 여기에 있다. 느리고
처리 개시. 목숨을 걷어가마.
느리군.
죽음을 받아들여라.
느리군.
아프면 울부짖어라.
압도적인 힘이다. 자, 난 여기에 있다.
심판의 때가 왔다. 받아들여라.
자, 몰살이다. 나는 여기에 있다. 번 죽여주지. 내 힘을 재물이 압도적인 힘이다. 진정한 힘을 보여주겠다.
나와 함께
지옥에 떨어지자. 이것이 고통이다. 이것이 고통이다.
죽음을 받아들여라.
압도적인 힘이다. 자, 개시. 난 여기에 있다.
KO.
준비 운동도 안 되는군.
Win.